줘봐. 나가더니 저 또 밭으로 가니까 밭으로 따라가고. 와 그러지? 와 그러지? 왜? 한 발짝 뛰면 한 발짝 뛰고. 왜 따라다닐까? 나도 너들 따라다닐게. 내가 오니까 가네. 얘가 임신했나? 그러면 얘가 임신해가지고. 아닌데, 임신한 배가 아닌데 왜 따라다니지? 저기 있잖아. 내가 가까이 가니까 저기 숨었어. 야는 지금 땅 파는데 왜 파는지 봐야지. 땅을 파네. 어, 땅을 왜 파지? 아하, 쉬하려고 땅 팠네. 세상에. 똑똑하기도. 쉬는 저 뒤에다 해놓고 땅은 또 앞에 딱 파네. <laughs> 아, 거기도 눈에. 아하. 이번에는 큰 거 보나? 큰 거 볼라 그래나? 실례하는데 내가 지금 찍고 있네. 아, 소변 볼 때 땅 파고 노네. 우후, 다 놓네? 맞네. 큰 거 봤네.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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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처리하는 거 봐. 이야, 똑똑네. 어이구, 뒤처리도 잘하네. 어이구, 착해라. 다 덮었어. 이제 어디 가나? 어디로 가나. 근데 얘가 제가 지금 며칠째 따라다녀가지고 내가 지금 오늘 친구는 방에 놔두고 이걸 찍고 있는데, 근데 얘는 못 오게 해, 이 누랭이는. 저놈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. 우리 친구보다 더 커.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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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봐봐, 못 오게 하지.